안녕하십니까, bnf 급등주입니다. 요즘 여러분들이 매매하시기 굉장히 어려운 장입니다. 뭐 하루하루가 움직이는 게 틀립니다. 수익 내기가 굉장히 힘들고, 또한 손실, 어떤 종목을 사든지 거의 손실 나는 게 많을 겁니다. 그리고 묶여있는 종목이 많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는 항상 올라가는 종목도 괜찮지만은 내려가는 종목을 잘 보셔야 돼요. 내려가는 종목이 계속 하락만 하지 않고 어느 시점에 오면 항상 다시 상승을 합니다. 그 시점을 맞춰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되고 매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대창솔루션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대창솔루션을 보시면은 일봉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상 보시면은 이렇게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락을 하고 있어요. 요즘 따라 급하게 내려오죠. 근데 우리가 전에도 어떤 종목이든지 하락할 때, 그죠? 어느 구간, 어느 정도 떨어지면 반등 구간이 아까도 나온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때가 이때죠. 제가 항상 얘기하는 자리, 제가 가장 여러분들께 그렇게 자신있게 얘기하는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그죠? 이 자리에서는 무조건 다 매수하는 자리고, 그 다음에 반등이 오고, 반등이 왔을 때 보통 이렇게 오면은 어떤 거는 80%까지 갑니다. 이렇게 올라갈 때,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80%가, 80%, 이건 거의 100% 가까이 나왔네요. 그죠? 이 종목은 거의 100% 가까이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꼭지서부터 밑에까지 나오는데, 110% 이상, 120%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그죠? 이 종목이 계속 하락하는데 우리가 잘 보셔야 돼요. 자, 현재 시점 보면 일봉상 이 시점을 보시고 이 시점을 보세요. 이 시점을 보면은, 자, RSI를 보셔야 돼요. RSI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렇게 움직였죠. 여기, 그죠? 30선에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받고 있고, 분봉상을 또 한번 보셔야 됩니다. 이런 때는 분봉상으로 보면은 침체기에 들어왔습니다. 그죠? RSI 30 이하로 들어왔기 때문에 침체기입니다. 침체기 이렇게 들어왔고요. 침체기, 그죠? 침체기 이후 올라가죠. 올라갈 때는 30을 돌파를 해야 돼요. 그죠? 자, 침체기 돌파할 때는 30을 돌파해야지만 돌파하고 나서 지지를 받아야 돼. 지지받고 반등이 와야 됩니다. 네, 반등이 올 때는 이때는, 그죠? 약할 때는 50 가까이 가면은 매도하셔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서 하락을 한다 그러면은 더 깊이 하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이 종목도, 그죠? 어떤 종목이든지 다 똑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요 한번 살짝 지우고 다시 보겠습니다.
자, RSI 10 밑으로 내려오면은 무조건 되고, 그죠? 단기적으로 스켈핑 매매하시는 분들한테는 기회입니다. 기회니까 60분상입니다. 60분상 스켈핑 매매하시는 분들은 매수를 하시는 겁니다. 짧게 치기 위해서. 이때 보통 갈 때는 3에서 5% 내지 그 다음에 6에서 9%, 그 다음에 10에서, 그죠? 10에서 RSI 50 가까이 옵니다. 이때 매도하시는 거예요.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세 등분으로 나눕니다. 만약에 일봉상에서도 이런 똑같은 신호가 나오면은 보통 못 먹어도 최하 30%에서 80% 사이가 나오고요. 자, 스켈핑 매매는 보통 18%까지, 20%까지 간 경우도 있는데 보통 18%인데 그거를 보시지 마시고 RSI를 보셔야 돼요. 이런 때는 스켈핑 매매는. 자, 이렇게 내려왔을 때 매매하시고, 그죠? 올라가고 부닥치고 내려오고, 그죠? 매도하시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3에서 5% 사이 가면은, 그죠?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고요. 요거는 그 다음에 5% 넘어가서 6%가 넘어갔다가, 그죠? 6% 넘어갔다가 밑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9%까지는 갑니다. 무조건 되고 약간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올라가요. 그리고 9%대가 넘어갔다가 10%가 한번 올라갔다 내려왔어요. 10%대 이상을 올라갔다 내려오면 다시 조정을 보이고 다시 올라갑니다. 다시 올라갈 때 이때는 RSI를 보셔야 된다고 아까 얘기했죠. RSI 50 근처에 가면은 저항을 받고 하락을 하기 때문에 이때는 매도, 갖고 있는 거 다 매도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하락장에서도 수익이 나옵니다. 무조건 되고. 제가 계속 얘기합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하락하는 걸 보고 아, 이거 매수해야 됩니다. 공개적으로. 그죠? 이런 거 매수하면 이렇게 나온다. 거의 들어봤습니다. 그죠? 거의 들어맞는 게 아니라 거의 100% 맞죠? 100% 이렇게 움직입니다. 요 상황에 따라서 잘 매매하시면은 이런 구간에서도 수익을 많이 줍니다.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라며 여기까지 bnf 급등주였습니다.